지난 삼 일 토요일은 제팔십구 주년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 학생의 날이었습니다. 올해부터는 기념식이 국가 행사로 격상되어서 삼일운동, 육십만세 운동과 함께 삼 대 독립운동으로서의 위상을 나란히 했습니다. 광주에서 열린 기념식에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각계의 대표와 학생 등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의 독립운동의 가치가 한껏 드높아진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 학생들, 청소년들은 거리로 나섰습니다. 이 일과 삼 일에 연달아 학생들이 참여하는 집회가 열린 것입니다. 이 일에는 기자회견장에 모형 창사를 설치해 학생 인권과 성폭력 실태를 고발하고 선거 연령 하향을 촉구했습니다. 삼 일에는 여학생을 위한 학교는 없다라는 제목으로 학교 현장을 고발했습니다. 학생들이 거리로 나선 이유는 학생들의 목소리에 우리 기성세대들이 반응하지도 변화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국회 역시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현재 정개특위에 묶여있는 선거 연령 인하 법안을 빠르게 처리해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의 반대만 아니라면 언제든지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미 선관위는 지난 삼십 일 정개특위 보고서에서 유권자 참정권 확대를 위해 선거권자 연령을 십팔 세로 하향 조정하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미룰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경험했습니다. 일제강점기와 독재정권 시절 학생들이 나서면 독립운동이 확산되고 민주화운동에 불이 붙었습니다. 또한 십팔 세 참정권 확대는 우리 학생들에게 지역사회와 국가를 바라보는 눈을 길러주고 미래사회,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적이고 융복합적인 사고를 향상시키는 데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사회의 주체인 학생들의 선거연령 하향 요구에 자유한국당은 즉각 응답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